앞에서 설명드린 고혈압이나 당뇨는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해서 조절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, 지금부터 말씀드릴 혈액 안에 기름이 많은 그 중성 지방이 높은 상태에 계신 분들은 운동보다 식이의 영향이 막강하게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중성 지방이 혈액 안에 높은 상태는 굉장히 그 이유가 단순해요. 내가 그런 걸 많이 먹었기 때문에 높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먹는 것에서부터 바로 직결되어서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똑같이 먹으면서 운동만 열심히 한다고 해가지고 해결이 나는 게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분들의 식습관을 저희가 추적 조사를 해보면 고기를 우려낸 그런 국물 요리를 상시 드신다거나 아니면 술을 주 삼, 사 회 이상 많이 드시는 분이라거나 유달리 삼겹살을 좋아하시는 분이라거나 그런 류의 그분들만의 독특한 식습관을 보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햄버거나 피자 같은 거를 많이 드시는 분들도 혈액 내에 중성지방이 높은 현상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중성지방이 지금 당장 높다고 해서 내가 지금 당장 어떻게 되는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어떠한 이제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냐면, 높은 걸 모르고 이제 쭉 살았다고 가정했을 때 그 혈액 내에는 약간 끈끈하면서 그런 이렇게 미끄덩미끄덩한 기름 자체가 많아지는 것을 넘어서서 그 기름들이 혈액의 어느 부분에서, 혈관의 어느 부분에선가 압착이 되면서 슬슬 달라붙게 돼요. 거기에서 뭔가 이렇게 쌓이면서 직경이 이제 슬슬 줄어들겠죠? 근데 직경이 줄어들든가 말든가 이제 나의 혈관의 입장에서는 혈액을 정상적으로 잘 운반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어느 시점까지만 넓어지고 나면 결국에는 혈관의 탄성은 한계에 달하게 되고, 그때쯤 되면 혈관 내부에 쌓이는 건 더 많이 쌓인 상태가 되게 되죠. 그러면 특정 직경이었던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 거예요. 어느 한 부분에서. 그 어느 한 부분이 만약 심장 근처라거나 뇌 근처라거나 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죠. 어느 날까지 건강하셨던 어떤 분께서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연락 오는, 왔을 때 사인을 가만히 보면 그러한 사인으로 돌아가신 경우들이 종종 있죠. 근데 우리가 그러한 상황이 될 때까지 모르기 때문에 건강검진 수치 내에서 내지는 보건소 가서 검사하셨을 때 중성지방 수치가 백오십 이상이다 라고 하면 내가 이 백오십 이상으로 넘어간 중성지방 수치를 다시 밑으로 끌어내리기 위한 준비와 실천을 하셔야 되는 거죠. 그 유일한 방법은 식이를 조절하는 거라는 거죠.